난 네 맘속에 limit time. 버튼을 눌러 지금 딱. 틱틱틱틱틱 짜릿한 love bomb, my love bomb. I want it. 오묘한 구름이 퍼져. I love it. 두 눈을 감아보는 나 잠시 멈춘 것만 같아. 깜짝 놀란 난 숨을 참아봐. 이렇게 이렇게 내 맘을 yeah. 가누다 가누다 빠빠빠빠빠. 좋아 뭐가 어려워 저질러봐 하하하 yeah. 나 빠빠빠리야. 색다른 내 꿈속에 날 만난 그 순간 터져 펑. 뭔가 다른 feels like zoom zoom zoom. 달콤한 랄랄라밤 랄랄라밤 떨린 내 맘에 날 가득 채울 람밤 라빠밤 라빠밤 이 맘을 깨울 람밤 라빠밤 라빠밤 널 향한 랄랄라밤 랄랄라밤 우릴 비춰내 이 순간에 람밤 라빠밤 라빠밤이 달빛 아래 람밤 라빠밤이 와 람밤밤밤 Hey 람밤밤밤 Turn it up, I put it up. 당당하게 내게 더. 난 다가가 why why 한번 맞춰봐. So what again, 난 toxic welcome back. 넌 몰라 나를 봐. 바쁜 네 눈빛 속에 날 멈출 수 없는 떨림과 빨라지는 heart like boom boom boom. 달콤한 랄랄라밤 랄랄라밤 떨린 내 맘에 날 가득 채울 람밤 라빠밤 라빠밤이 맘을 깨울 람밤 라빠밤 라빠밤이 랄랄라밤 랄랄라밤 우리 비춰내 이 순간 람밤 라빠밤 라빠밤이 달빛 아래 람밤 라빠밤이 와 람밤밤밤. 내 품에 안긴 세상은 이미 널 따라 움직여 이렇게. 올라 baby baby 올라 네가 좀 더 아른아른하게 완전 그리워. 난 네 맘속에 limit time. 버튼을 눌러 지금 딱. 틱틱틱틱틱 짜릿한 Love bomb, my love bomb. 소리쳐 love bomb, love love bomb. 너의 눈빛에 날 담아 지금 love bomb, love bomb, love bomb. 우주를 담아 날 향한 love bomb, love love bomb. 멈출 수 없는 감정 속에 love bomb, love bomb, 이 와 love bomb, 이 와 빰빰빰. 지금 내 맘속에 머리가 어지럽게 너무 아름답게 터져올 so sweet 빰빰빰.
역시 풋톤치드 무대 잘 봤습니다.
너무 멋있습니다. 네, 국궁장병이 사랑하는 Idol top 3의 주인공 프로미스나인 어서 오세요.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입니다.
네, 혹시 군부대에서 굉장한 인기를 끌고 계신데 실감하시나요?
아, 정말. <laughs> 감사합니다. 정말 몰랐다고 하면은 거짓말이고요. 매번 들을 때마다 너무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로.
맞아요.
또 무대를 보니까 사랑을 받을 수밖에 없는 무대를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저도 인정하는 프로미스 나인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여기서 전 세계 플로버 분들을 위해서 프로미스 나인의 가사 톡 시간을 잠시 가져볼까 해요. 톡앤톡에 이런 가사가 있죠. 너를 들려줄래? 아주 작은 것도 다 알고 싶어 라는 가사가 있는데 플로버들이 궁금해할 아주 작지만 소중한 오늘의 TMI 한 가지씩 말씀해 주세요.
뭐가 있을까요?
저는 여기 오늘 비가 조금 내렸는데 비가 내리기 전에 잠깐 밖에 나갔다 왔는데 번개를 봤습니다. 벼락 치는 걸 봤어요.
정말 TMI네요.
TMI 맞습니다. 네.
이런 TMI 좋습니다. 이런 TMI 좋습니다. 또 있나요?
저는 오늘 휴대폰을 한 정확하게 13번 정도 떨어뜨린 것 같아요. 엄청난 TMI.
액정은 괜찮으세요? 액정.
액정이요?
네.
한 번 깨져가지고 네, 케이스를 좀 갈긴 했는데 또 한 번 네, 갈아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laughs>
저는
네.
저는 저희 멤버들이 지금 무대하기 전에 먹고 온 걸 얘기해 볼까 하는데 <laughs> 떡꼬치랑 떡볶이, 탕볶이인가요? 맞죠?
네, 맞습니다.
탕수육을 이제 떡볶이에 넣어서 먹는 탕볶이라는 메뉴를 다 같이 먹고 올랐습니다.
TMI.
와, 진짜 맛있겠네요.
TMI.
<laughs> 네, 좋습니다.
맛있겠다.
네, 다음은 We Go의 가사 토크 가볼게요. 난 너와 함께 가볼래라는 가사가 있죠.
네.
멤버 중 한 명과 어디든지 여행을 떠날 수 있다면 누구와 어디로 떠나고 싶으신가요?
저는 있습니다. 제가 원래 전원 생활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새롬 언니가 최근에 고구마도 얻어오고 그 할머니 집에 대한 얘기를 너무 많이 해서 한번 <laughs> 새롬 언니의 강원도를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맞아요. 너무 좋아요.
강원도 너무 좋죠.
멤버와.
또.
네, 저는 <laughs> 저는 지원 언니랑 부산을 여행을 또 가고 싶어요. 전에 한번 간 적이 있었는데 굉장히 재밌던 기억이 있어서 사실 자기를 얘기해 달라고 하더라고요.
아, 정말요? 진짜 저랑요? 몰랐어요. 감동.
네,
감사합니다, 나경 씨.
비즈니스적인 <laughs> 리액션은 뭐 또 있는 사람 또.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막내가 고3이라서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약간 굉장히 조금 부담감도 있고 떨려하고 있어요. 그래서 잘 끝내면 여행을 같이 가서 좀 스트레스 확 풀고 오고 싶습니다.
너무 좋네요.
좋죠, 좋죠.
네, 꼭 여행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Feel Good의 가사를 가져왔는데요. 자, 나를 볼 때 반짝인 그 눈빛이 좋아. 플로버분들을 볼 때 그 눈빛이 얼마나 반짝이는지 표정 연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답 안 한 세 명이 동시에 보여줄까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하나, 둘, 셋 해줘.
자, 안 하신 분들이 누구시죠?
여기 세 명입니다.
한 발자국 앞으로 나올까요? <laughs> 네, 그러면은 세 분의 표정 연기 여러분 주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갑니다.
하나,
하나, 둘, 셋.
아니, 뒤에 보이지도 않으면서.
아, 보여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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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요.
느껴져요.
또 후광 자체가 남다르니까 네, 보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 눈빛을 받은 분들은 힘이 정말 안 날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지금 특별한 응원이 필요한 분이 또 한 분 계시거든요.
그렇죠.
아까 말씀해주신 지연 씨. 네, 수능이 얼마나 남았죠?
18일 정도 남은 것 같은데요. 네.
아주 열심히 하고 있죠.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네.
네, 평소에 지연 씨의 Study With Me 영상을 보면서 함께 힘을 내고 있다는 고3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수능을 앞둔 분들에게 혹시 파이팅 멘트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도 수능을 같이 준비하는 수험생으로서 되게 힘든 일이라는 걸 알고 있고 모두들 부담감 조금 덜어놓고 다들 좋은 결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네, 지연 씨 덕분에 고3 분들께서 큰 힘을 얻으셨을 것 같습니다. 네, 지연 씨도 화이팅, 화이팅 하시고요. 자, 그럼 다음은 어떤 무대로 에너지를 드려볼까요?
네, 다음 곡은요. 듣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곡이죠. Feel Good이고요. 이어지는 곡으로 We Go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Hello, come into my plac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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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비밀스러운 나의 spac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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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여기서 내 시간은 slow. 다른 시선은 no, no. 내게로 와서 feeling. 지금 기분에 맡겨 feel it. Hey, hey. 어서 들어와 날 더 알고 싶다면, 아무도 모르는 날 만나보고 싶다면, 궁금하다면 follow. 아무 말도 마 oh, oh. 이건 나의 비밀 계정 같은 거 응 그런 거니까. 여기선 자유로워 우리 모두 다 말야. 나를 볼 때 반짝인 그 눈빛이 좋아. 아찔아찔해 feel good, 아찔아찔해 feel good. 지금 내 기분은 rainbow in the sky. 눈이 밟고 올라가 by my side. 다가와 조금 다른 나를 만나게 해줄게. 'Cause I feel so good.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feel good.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by my side. 다가와 조금 다른 나를 만나게 해줄게. 'Cause I feel so good.
Feels good. 낮이 뜬다. 옆 동그란 moon 반짝인 light. 괜찮은 비상구인 것 같아. 난 이 스토리 속은 paradise.
망설이지 마, 아마 재밌을 거야. 여기선 다 매일매일 파티야. Every day and night. 여기선 아름다워 있는 그대로 말야. 네 이름을 부를 때 그 느낌이 좋아. 아질아질해.
Feel good, 아찔아찔해 feel good. 지금 내 기분은 rainbow in the sky. 사뿐히 밟고 올라가. By my side 다가와. 조금 다른 나를 만나게 해줄게. 'Cause I feel so good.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feel good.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By my side 다가와. 조금 다른 나를 만나게 해줄게. 'Cause I feel so good. Spin me around, spin me around, spin me around, around. I wanna sing, I wanna dance, 이유는 묻지 마. 이 순간 제일 빛나는 춤 우린 온통 the moon. Take me another one. 어질어질해 feel good, 아찔아찔해 feel good. 지금 내 기분은 rainbow in the sky. 사뿐히 밟고 올라가. By my side 다가와. 조금 다른 나를 만나게 해줄게. 'Cause I feel so good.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feel good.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By my side 다가와. 조금 다른 나를 만나게 해줄게. 'Cause I feel so good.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feel good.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feel good, good. You make me feel so good. Keep my secret, 너와 나랑 같이 놀자 all the time.
둘, 셋. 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입니다. K-팝 콘서트를 관람하는 것만으로도 지구촌의 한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32개 국가 9세국과 함께 지구촌을 응원하는 We All Are One K-pop 응원하는 콘서트에 저희 프로미스나인이 함께합니다. 지구 시민 여러분, 모두 함께 이겨냅시다.
패션 라이브에서 프로미스나인이 지구촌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프로미스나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hey. 난 너무나도 들떠. 비행기는 no no. 저 feed 속에 check-in. 난 너를 몰래 해시태그. 너와 함께면 나 어디라도 좋아. 1초에 훌쩍 여기저기 거기 right. 내 손 잡아. 한여름밤의 다 같이 우리들만의 파도 타기. 볼게 우린 너무 많아. 하루 종일 더 깊이 빠져. 어느새 시간이 멈춰. 온종일 내게 설레 가까워진 것만 같아.
Come with me now. 넌 어디까지 가길 원해? 잠깐만 둘이 조금 더 멀리. Follow me now. 너와 함께 가볼래? We go, we go, we go, we go. 말해봐. What you want, you want, what you want, you want, oh. 더 크게. What you want, you want, what you want, you want, oh. Come with me now. 넌 나와 함께 가볼래? We go, we go, we go, we go, oh, oh.
구름밤 city light 분위기에 물들어 펼쳐진 ocean 우리 fashion 시작된 motion 웃음이 번져.
비밀스레 그려지는 미래 우린 같이 이렇게 또 밤새 나를 따라 너를 따라 한 발 두 발 날아가. 종일 뒹구는 주말같이 끝을 모르는 파도 타기 할게 우린 너무 많아. Oh my my. 한 발 한 발 걸음을 맞춰 우리들 사이를 채워 다시 또 내게 설레 가까워진 것만 같아.
Turn around.
So I'm into you. Come with me now. 넌 어디까지 가길 원해? 잠깐만 둘이 조금 더 멀리. Follow me now. 넌 나와 함께 가볼래? We go, we go, we go, we go, oh, oh. 펼쳐진 파노라마 너로 다 칠해진 맘 바쁜 timeline No we can't stop. 손끝이 또 흔들려 가슴이 또 일렁여 어쩔 줄 모르고 난 Come with me now. 돌아가기 싫은가 봐. 이렇게 둘이 아주 더 멀리. Follow me now. 왠지 더 맘이 도는 듯한 너와 나. 말해봐. What you want, you want, what you want, you want, oh. 더 크게. What you want, you want, what you want, you want, oh. We close our now. 우리가 연결된 시간. We go, we go, we go, we go, oh, oh.
네. 아.
와우.
네. 아이고. 네, 이렇게 WeGo까지 총 3곡을 들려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는 저희가 가장 최근에 활동했던 톡앤톡 들려드리고 <laughs> 마지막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로미스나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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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너와 나 둘만의 꼭 옆에 있는 것만 같아. 손에 쥔 내 폰 너머 네 웃음이 들려오는 밤. 살짝 서늘해진 바람결에도 내 두 볼은 뜨거워져 가는 것 같아. 뭔가 낯선 이 느낌. 다정히 내 이름을 불러주면 익숙한 모든 게 다 새로워져. 오늘따라 높이 들떠버린 맘 잠들 줄 몰라. 끊지 마라 5분만. 괜히 내 맘 설레. 아까 한 말 또 해도 재밌잖아. 이 밤을 새워 talk and talk. 너를 들려줄래. 아주 작은 것도 다 알고 싶어. 빼곡히 채워 talk and talk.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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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너와 나 둘만의 밤새 talk and talk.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hey.
핑퐁 무한 repeat 룰레스 끝말잇기 특별한 이 연결엔 주제 따위 안 중요해.
초록빛 배터리 빨개져 갈수록 널 향하는 맘 꽉 차 100% 말끝을 떠내려 아쉬운 맘 빙빙 돌려.
자꾸만 같은 말인 거 다 알아. 오늘도 잘 시간을 훌쩍 넘겨.
나지막한 너의 목소리를 따라 멈출 줄 몰라. 이대로도 10분만. 괜히 내 맘 설레. 아까 한 말 또 해도 재밌잖아. 밤을 새워 talk and talk. 너를 들려줄래. 아주 작은 것도 다 알고 싶어. 빼곡히 채워 talk and talk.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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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너와 나 둘만의 밤새 talk and talk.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hey. 귓가에 물든 목소린 따스해. 해는 또 점점 이 밤을 밀어내. 내 맘에도 없는 끝인사 대신에 이유 없이 웃음을 터뜨려 yeah. Oh yeah. 너도 나와 같단 말 안 해도 느껴지는 같은 말 우리 둘만의 talk and talk. 눈 많은 밤도 우리로만 채워져갈 emotion.
무대 너무너무 잘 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